논문에 담긴 비밀. 그 남자는 다음날 정확히 세 시에 사무실에 들어섰다. 일방적인 통고에 가까운 약속이었지만 나는 예정된 일정마저 미루고 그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다. 다급한 목소리가 여운처럼 귓가에서 가시지 않았기 때문이다. 문으로 들어서는 모습을 보면서 난 한눈에 전화를 건 사람임을 직감했다. 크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작지도 않은 사십 대 중년 남자였다. 왜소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마른 체형이었다. 어찌 보면 평범한 이웃집 아저씨 같은 모습이었지만 안경 너머로 고지식한 지식인의 흔적이 엿보였다. 초조하게 나를 보는 작은 눈이 선명해 보이면서도 그 안에는 단단한 고집과 열정이 숨어 있었다. 어제 전화드렸던? 아, 네, 어서 오세요. 그 남자가 내게 내민 명함에는 모 대학 의과대학 교수라는 직함이 찍혀 있었다. 교수님, 무슨 일로 저를 찾아오셨습니까? 전 변호사님, 변호사님이 꼭 도와주셔야 합니다. 저를 도와주실 분은 전 변호사님밖에 없습니다. 완곡했지만 간절한 음성이었다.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이유로 나의 도움을 이토록 간절하게 원하는 것일까? 혹시 누구 소개로 저를 찾아오셨나요? 아닙니다. 아는 사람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저를 알고 찾아오셨는지요? 신문에서요. 오래된 신문에서 전현희 변호사님을 봤습니다. 치과 의사로 일하다가 변호사로 되었다는 최초의 의료인 출신 변호사. 아, 그렇군요. 근데 제가 무엇을 도와드리면 될까요? 제 논문이 명예훼손으로 거대 제약회사로부터 고소를 당했습니다. 논문 때문에 고소를 당했다는 사건은 그때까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 네, 논문요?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네, 논문. 바로 제 논문 때문에 십억 원을 물어주게 생겼습니다. 교수는 속이 타는 듯 냉수를 요청하더니 벌컥벌컥 들이켰다. 이윽고 생각이 정리된 듯 나를 찾아온 이유를 천천히 설명하기 시작했다.
제이 교수는 미생물학을 전공한 국내 유명 의과대학교 교수였다. 에이즈 연구로 박사학위를 받은 국내 에이즈 분야의 권위자 중에 한 명이었다. 제이 교수는 고집스럽게 한 분야만을 지켜온 전형적인 선비 스타일의 학자였다. 그런 사람이 논문 한 편으로 고소를 당했다. 학교와 연구밖에 모르던 학자에게 닥친 느닷없는 소송은 당황시키기에 충분했다. 도대체 그 논문에 어떤 내용이 실렸기에 학자가 고소를 당했단 말인가. 이천일 년 제이 교수는 그동안 자신이 연구해온 에이즈 바이러스에 관련된 논문을 미국의 유명 의학 전문지에 발표했다. 논문은 대단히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아서 국내외 학계에서 호평을 받았다. 이듬해 한국에서도 한국과학기술총연합회 우수 논문상을 받을 정도로 뛰어난 논문으로 인정받았다. 그런데 논문 내용 중에 한국 굴지의 거대 제약회사에서 제조한 혈액제제로 인해서 혈우병 환자가 에이즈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다. 서로 다른 전국 각지 각 역에 있는 에이즈 환자들의 에이즈균 유전자의 염기 서열이 비슷하다라는 내용이 언급된 논문이었다. 논문이 발표되었을 때만 해도 이 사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다. 실제로 한동안 아무런 사회적 반향이 없었다. 정작 이것이 이슈가 된 것은 교수의 논문을 인용한 어느 유력 신문사의 르포 덕분이었다. 논문이 발표되고 세상의 호평이 이어질 무렵에 국내 유력 언론사에서 제이 교수에게 인터뷰를 요청했다. 인터뷰를 요청한 기자는 의료 분야, 특히 에이즈에 관심이 많은 기자로 에이즈 관련 심층 기사로 이름이 알려진 기자였다. 기자는 제이 교수와 인터뷰하던 도중 흥미로운 사실을 알게 됐다. 기자가 논문의 내용에서 특히 주목한 점은 에이즈 바이러스에 감염된 혈우병 환자들이 다수 존재한다는 사실이었다. 기자로서 그냥 지나치기 어려운 사실이 확인된 것이다. 교수와 인터뷰한 이후에 기자는 몇 개월 동안 현장을 찾아다니며 에이즈에 감염된 혈우병 환자들을 심층 취재했다. 그리고 그 취재 내용을 이천이 년 구월 신문에 기고했다. 혈우병 환자들이 에이즈에 집단 감염이 되었다는 기사는 당시에 적지 않은 반향을 일으켰다.
그러자 혈우병 치료제를 만들고 있던 N제약회사가 발끈하고 나선 것이다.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과 이로 인한 손해가 발생했다며 논문 작성자인 J 교수를 상대로 무려 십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한 것이다. 십억 원이면 지금도 큰 돈인데 당시로서는 보통 사람이 감히 상상하기도 어려운 천문학적인 금액이었다.